안녕하세요. 미술수업 강사 김민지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쁜데요. 어, 작년 한 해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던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렇게 집콕하는 사람들이 늘다 보니, 어, 자연스레 홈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인테리어 액자 키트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짜잔. 홈 갤러리라고 해서 집에서 그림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는 것이, 어, 요즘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키트를 활용해 가지고, 어, 자신만의 갤러리로 집을 꾸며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설명 먼저 볼게요. 우선 준비물은 캔버스랑 도면, 실과 바늘, 그리고 키친타월, 어, 아크릴 물감, 아크릴 붓, 물통, 팔레트, 그리고 신문지, 어, 그리고 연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키트에는 물통과 팔레트가 포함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물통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품 같은 플라스틱 있죠. 안 쓰는 컵이나 그런 재활용 플라스틱 컵에다가 물을 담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건 좀 작은데 이런 재질의 비닐이나 아니면 책에다가 랩을 이렇게 감싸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도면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두 장을 드렸었는데요. 이 도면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구글에다가 라인 드로잉이나 라인 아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더 다양하고 이쁜 도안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거기서 찾으셔가지고 프린트 하셔서 그 캔버스 크기에 맞게 프린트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로 만들어 볼 건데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크게 두 개로 나뉘어요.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는 방법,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해서 배경을 그리는 방법이랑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고 자유롭게 배경을 그리는 방법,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우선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지 않고 여기 제가 그린 도면 이것을 그대로 한번 똑같이 따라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면을 똑같이 그리기 위해서 우선 여기 뒷, 도면의 뒷면에 연필로 흑연을 먼저 묻혀줄 거예요.
너무 꼼꼼히 칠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이고, 떨어졌다. <laughs> 어, 한번 뒤집어 보시고. 네, 근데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네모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신 다음 이렇게 씌운 상태에서 이 선을 배경선만 똑같이 꾹 누르면서 한번 따라 그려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따라 그려주면 짜잔, 이렇게 선이 똑같이 따졌죠. 달 부분도 음, 하고 싶은데 달 부분은 보자. 달 부분은 왜 주위에 있는 사물 중에 동그란 사물 있죠? 그걸 활용해서 그냥 이렇게 위치만 보시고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를 그냥 만들어줄게요. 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아크릴 물감으로 덮어서 다 없어질 부분이기 때문에 스케치를 엄청 꼼꼼히 깔끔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스케치는 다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색칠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신문지도 깔았고 본격적으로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 아크릴 물감은 섬유 같은 데 묻으면 잘 지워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 다시 한번 주의해 주셔서 조심조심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연한, 연한 베이지색 먼저 한번 깔아볼게요. 아, 그리고 아크릴 물감 사용하실 때 너무 많은 양을 짜서 사용하시면 아크릴이 빨리 굳거든요. 그래서 칠하다가 굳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점 좀 유의하셔서 지금 당장 사용할 양만 조금씩 조금씩 짜서 쓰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게 되게 생각보다 금방 굳어요. 갈색이 굳었으면 갈색을, 갈색도 굳었네요. 아크릴 물감이 이렇게 빨리 마릅니다, 여러분.
아크릴 물감 사용하실 때 물을 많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오히려 물을 많이 사용하시면 좀 얼룩덜룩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은 그냥 붓에 한번 살짝 묻히는 정도로, 붓에 물기가 살짝 있을 정도로만 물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 음, 생각보다 너무 진한 것 같아서 화이트를 조금 더 섞어볼게요. 아크릴이 굉장히 빨리 마르는 물감이기 때문에 물감 섞을 때는 굉장히 또 빠르게 섞어서 바로 칠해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스케치를 하긴 했는데 어차피 이 위에 다시 덮어가지고 깔끔하게 라인을 딸 거기 때문에 그냥 조금 오버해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보다 오버해서 꼼꼼하게만 색칠을 해주도록 할게요. 너무 뻑뻑한 것 같으면 물 살짝. 그리고 색칠을 하실 때 이 앞면만 색칠하시는 게 아니라 이 옆면까지 이어서 그냥 색칠을 해주세요. 약간 그냥 이어지는 느낌으로 칠을 꼼꼼하게 해주시고요. 밑면도 하는 김에 해주세요. 사실 이 붓이 아크릴 붓이 아닌데 아, 제가 아크릴 붓을 어디다 뒀는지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임시방편으로 안 쓰는 붓, 안 쓰는 붓, 그러니까 버릴 붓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나는 키트를 받지 못했어요 하시는 분들은 집에 그냥 안 쓰는 붓 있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 붓, 어, 안 쓰는 그런 붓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밑에 배경은 칠해줬고요. 다음 두 번째 컬러는 조금, 조금 grayish한 옐로우. 중간에 노란색 칠한 부분이 영상이 날라갔네요. 일찍 발견해서 다행이에요. 이제 갈색 부분을 칠해줄 건데요. 베-, 연한 베이지 색상이랑 그 grayish한 노란 색상이랑 그리고 이 브라운 색상이랑, 어, 같은 계열의 컬러이기 때문에 이 색을 다시 써야 할 경우가 아니라면 이렇게 이전의 컬러를 조색했던 그 자리에 그대로 그냥 바로 조색을 해줘 버리면 색채적 통일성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 썼던 컬러들이 이렇게 섞여서 색을 만든 거기 때문에 색채적 통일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 초록색 부분을 할 때는 또 완전히 다른 계열의 색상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 다른 스팟에다가 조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 같은 계열의 색상을 단계적으로, 순차적으로 옅은 색부터 진한 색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실 때는 그냥 그 이전의 색을 만들었던 그 자리에 다시 새로운 색을 조색하시면 어, 더 색채적 통일감을 줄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마지막 색, 초록색, 짙은 초록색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붓을 깨끗이 씻어주고요. 초록색도 굳었으려나? 오, 초록색은 안 굳었다. <laughs> 다행입니다. 살짝 칠해보고 자, 이렇게 채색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옆면도, 옆면도 이렇게 채색을 다 하고 말랐으면 이제 이 도면의 선을 따라서 우리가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도면에 아까 스케치한다고 이렇게 흑연을 제가 묻혀놨었죠. 그래서 애써 이쁘게 채색한 그 배경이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종이를 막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인장이 정중앙에 오도록 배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시키도록 할게요. 하셨으면 바늘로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간격을 두시고, 어, 구멍을 이 선을 따라서 뽕뽕뽕뽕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라인을 따라서 바늘로 구멍을 다 촘촘하게 내주었습니다. 구멍이 다 뚫어졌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로 바느질을 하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얇은 실이 집에 있어서 그 얇은 실을 이런 식으로 네 줄이 되게 겹쳐서 바늘에 지금 낀 상태거든요. 이 끝에 부분을 묶어줍니다. 자, 이제 그러면 뒤에서부터 바느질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 바느질 하는 것처럼 생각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뒤에서 먼저 갔다가 선 만들어 주시고요. 뒤에서 또 먼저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선을 이어주십니다. 다시 뒤에서 먼저 가 있다가 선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반복하셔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완성! 네, 그래서 오늘 인테리어 액자 만들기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